집값레이더입니다. 여러분, 은평구 아파트가 요즘 어떤 상황인지 아시나요? 디엠씨 수색 개발 기대감으로 한때 들썩였던 이 지역, 지금은 조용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가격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설마 서울인데? 싶은 분들 많으시겠지만 실제 국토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보면 불과 이 년 전 대비 이억에서 사억 가까이 빠진 아파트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도 같이 내려가면서 갭투자는 물론 실거주자까지 패닉셀을 고민하는 상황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최근 두 개월 사이 실거래 기준 하락률이 가장 컸던 은평구 아파트 열 곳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닥일까요? 아니면 더 큰 하락의 전조일까요? 단지별 데이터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집값레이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십 위는 은평구 대조동에 위치한 삼성타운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준공된 지상 이십일 층 높이의 소형 단지로 총 두 개 동 삼백오십칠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은평구 내에서는 규모가 작지만 교통 접근성만큼은 최상급입니다. 지하철 육 호선 역촌역까지 도보 삼 분, 구산역까지 도보 팔 분 거리, 두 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광역까지도 도보 십오 분 이내로 접근 가능해 실수요자들이 선호해온 입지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기본 이상을 갖췄습니다. 단지 앞에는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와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단지 내 상가에는 슈퍼도 운영되고 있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만 교육 측면에서는 인근 초등학교인 대은초와의 거리가 다소 있고 학원 밀집도도 낮아 학군 프리미엄은 부족한 편입니다. 해당 단지의 시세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전용 이십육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육억 팔천만 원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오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일억 사백만 원, 십오 점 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일시적으로는 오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진 거래도 있었고 현재 매물은 저층 기준 오억 이천만 원에서 고층 오억 구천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현재 등록된 물건이 거의 없는 상태이며 전세 수요보다는 실입주 중심 매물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양상입니다. 상품성 측면에서 보면 삼성타운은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양호하고 개별 난방 시스템을 갖췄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영칠 대로 실거주에 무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입주 단지인 만큼 구조적으로 신축에 비해 상품성 경쟁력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특히 인근의 대조일 구역에서 시공 중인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같은 대단지 신축 브랜드 아파트가 공급되면서 구축단지와의 가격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수색 디엠씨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매매가가 강세를 보였던 단지지만 최근에는 실제 체감 인프라가 개발 기대에 못 미치면서 수요자들의 관심도 점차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입지는 우수하지만 신축과의 직접 비교해서 상품성 격차가 벌어진 것이 매매가 조정의 직접적인 배경이라고 해석됩니다. 구 위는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백련산 힐스테이트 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준공된 이 단지는 최고 십오 층 총 열한 개 동 구백육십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현대건설 시공의 브랜드 단지입니다. 백련산 자락에 인접해 있어 단지 내부 공기질과 조경 환경이 뛰어나며 은평구 내 대표 숲세권 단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교통 측면에서는 새절역과 녹번역이 모두 십오 분 내외 거리이며 지하철 서부선 새절역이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이라 중장기 기대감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어 역 접근성도 보완되고 있습니다. 학구는 서울응암초, 연은초, 충암중고 등이 도보 오십칠 분 거리에 있어 초중고 학군 모두 잘 갖춰진 실거주 단지입니다. 단지 내부에는 어린이 놀이터, 경로당, 커뮤니티룸 등이 있으며 지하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기까지 설치돼 있어 비교적 최근 준공 아파트로서의 상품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뛰어난 편으로 단지 주변에는 이마트 은평점, 하나로마트, 병, 원, 약국, 카페, 마트 등이 고루 분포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삼 평형 기준 팔월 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최근 거래는 칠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약 일억 구천만 원, 하락률 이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는 약 사억 육천만 원부터 시작되고 있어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하락 배경으로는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에 따른 투자 수요 위축 그리고 신축 대단지들과의 경쟁 심화가 있습니다. 브랜드와 입지 조건은 탄탄하지만 고점에서 매입한 매물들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 교통 호재 역시 단기 반영이 어려워 단기 반등보다는 안정적 조정 국면으로 해석됩니다. 전반적으로는 실거주에 초점을 맞춘 수요자들에게는 여전히 매력적인 요소를 갖춘 단지지만 투자 측면에서는 보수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팔 위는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수색 에코포레입니다. 이천삼 년 칠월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열두 개 동 구백칠십육 세대의 대단지로 이편한 세상 브랜드와 함께 당시 기준으로 넓은 평형 구성과 단지 내 커뮤니티 설계가 특징입니다. 수색 증산 뉴타운 권역에 포함된 이 단지는 과거 뉴타운 개발 기대감으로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서 주목을 받았던 곳입니다. 교통 접근성은 다소 제한적입니다. 육 호선 수색역, 증산역까지 도보 십오 분 이상 소요되며 역세권 단지로는 분류되지 않습니다. 다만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을 통해 연신내 합정 상암 디엠씨 방향으로의 연결은 원활한 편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기본 이상 수준입니다. 단지 인근에 하나로마트, 병원, 약국, 카페, 편의점 등이 있어 실거주 여건은 무난하며 단지 내 커뮤니티 공간과 주차시설도 양호합니다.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전용 이십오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칠억 구천육백만 원을 기록했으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최근 거래는 육억 이천만 원으로 약 일억 칠천육백만 원, 하락률 이십이 점 일 퍼센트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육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사천만 원 선이며 전세가는 약 사억 원부터 형성돼 전세가율은 약 오천팔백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하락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먼저 인근의 힐스테이트 디엠씨 센트럴 등 수천 세대 규모의 신축 단지들이 입주하면서 기존 단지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낮아졌습니다. 또한 고금리와 대출 규제로 인해 투자 수요가 위축되었고 전세가 하락으로 갭투자 전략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색증산 뉴타운 내 정비사업이 일부 지연되면서 기대감 대비 실현 속도에서 아쉬움이 있다는 점도 수요자 이탈의 배경으로 보입니다. 이편한 세상 수색 에코포레는 브랜드 안정성과 넉넉한 단지 규모, 향후 개발 가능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강점이 있지만 신축과의 직접 경쟁 구도에서는 당분간 약세 흐름이 지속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실거주 관점에서 접근하는 수요자라면 현재 하락기 국면을 활용한 선별적 접근이 가능하지만 투자 목적으로는 보수적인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칠 위는 은평구 신사동에 위치한 현대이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에 준공된 이 단지는 총 세 개 동 삼백팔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최고 십구 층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은평구 내에서도 구축에 해당하는 연식이지만 준수한 평면 구성과 상대적으로 조용한 주거환경 덕분에 일정 수요를 유지해온 단지입니다. 교통은 지하철 육 호선 응암역에서 도보 약 십오 분 거리로 역세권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인근 버스 노선을 통해 내부 순환로 진입은 용이한 편입니다. 단지 내 상가는 소규모로 형성돼 있으며 인근 상권도 크지 않아 생활 인프라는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학교는 도보 십 분 내외 거리에 경신초, 인왕중이 있으나 확실한 학세권 단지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상품성 측면에서는 전용 삼십일 평형 중심이 넉넉한 공간이 장점이지만 준공 삼십 년 차에 가까운 노후화와 리모델링 또는 재건축 이슈의 불확실성이 큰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구조적 노후와 인테리어 미비, 주차장 협소 등이 실거주 수요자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다가오는 요소입니다. 실제 시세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전용 삼십일 평 기준으로 칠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최근 거래가는 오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일억 칠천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저층이 오억 일천만 원, 중층이 오억 사천만 원 수준이며 전세는 약 삼억 팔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어 전세가율은 칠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구축 아파트 특유의 약점들이 고금리 고물가 환경과 맞물리면서 매수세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수요자들도 신규 아파트 또는 정비사업 추진단지에 관심을 더 많이 기울이는 분위기로 거래량은 매우 낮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현대 이 차는 실거주 측면에서 조용한 주거환경과 중형 평형의 장점이 있지만 반등의 포인트는 리모델링 추진 가시성과 지역 개발 호재 여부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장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육 위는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스물두 개 동 천이백삼십 세대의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교적 최근 입주 단지로서 우수한 설계와 넓은 단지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철 접근성 면에서 녹번역과 불광역이 모두 도보 십 분 내외로 이용 가능해 더블 역세권에 준하는 입지로 평가됩니다.
특히 녹번역 삼 번 출구까지는 도보 팔 분 정도로 접근성이 뛰어나며 지하철 삼 호선과 육 호선을 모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서울오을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어 학세권 요건도 충족합니다. 또한 북한산 국립공원과 맞닿아 있어 조망권과 공기질 측면에서 탁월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며 숲세권 단지로 실수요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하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시설이 설치돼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이사 대에 달할 정도로 여유 있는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어린이집, 실내 헬스장, 주민공동시설도 잘 정비되어 있으며 관리비는 평균적으로 십칠만 원에서 십구만 원 수준으로 실거주 부담이 크지 않은 편입니다. 실제 시세 흐름을 보면 전용 삼십사 평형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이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최근 거래는 십억 사천만 원으로 약 삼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최저 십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 십억 사천만 원 수준이며 전세가는 약 육억 오천만 원부터 형성돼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하락 원인으로는 다음 세 가지가 지적됩니다. 첫째, 신축 대단지의 공급이 잇따르면서 수요가 분산됐고, 둘째, 고금리와 대출 규제가 지속되며 실거주 외 투자 수요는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셋째, 준신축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프리미엄 유지에는 한계가 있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북한산 푸르지오는 입지, 자연환경, 상품성 측면에서 여전히 강점을 갖고 있지만 최근 시세 고점에서의 피로감과 시장 전반의 침체 분위기가 겹치며 큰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대단지로 여전히 매력적이며 투자 관점에서는 중장기 회복 흐름을 확인한 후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위는 은평구 구산동에 위치한 갈현 현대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된 이 단지는 총 네 개 동 삼백육십육 세대로 구성된 지상 이십 층 규모의 중소형 구축 단지입니다. 교통 접근성은 아쉽습니다. 지하철 육 호선 구산역까지 도보 십오 분 이상 소요되며 버스를 이용해 연신내역이나 구파발역으로 연계가 가능하긴 하지만 전형적인 역세권 단지는 아닙니다. 단지 근처에는 소규모 상가와 편의점, 병원, 약국 등이 있지만 대형 쇼핑몰이나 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십 분 이상 이동해야 접근 가능합니다. 교육 환경은 경신초, 인왕중이 도보 십 분 내외에 위치해 있어 통학은 가능하지만 강력한 학세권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단지 구조는 계단식과 복도식이 혼합된 형태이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일 점 영일 대로 구축치고는 비교적 양호한 주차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거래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오 평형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최고가 오억 사천팔백만 원을 기록했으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최근 실거래는 삼 층 매물이 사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약 일억 삼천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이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저층이 사억 이천만 원, 고층은 사억 칠천만 원 선에 형성돼 있습니다. 전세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이억 오천만 원으로 확인되며 전세가율은 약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타납니다.
전세 수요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매매 수요가 감소하면서 거래량 자체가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하락 원인은 명확합니다. 먼저 준공 이십오 년 이상 된 구축 아파트로서 노후화된 구조와 상품성 하락이 수요 이탈을 부추겼습니다. 둘째, 주변의 신축 브랜드 대단지들이 들어서면서 입지와 상품성 모두에서 비교 열세에 놓였습니다. 셋째, 금리 상승과 대출 규제 등 외부 요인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고 갭투자 유인이 사라지면서 매매가 하락을 부채질했습니다. 넷째, 생활편의시설 및 학군 접근성의 애매한 위치도 실입주자 입장에서 매력도를 낮추는 요인입니다. 결론적으로 가령 현대 아파트는 실거주자에게 조용한 주거환경과 중형평형이라는 장점은 있지만 반등을 위해서는 리모델링 추진이나 지역 정비사업과 같은 뚜렷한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현 시점에서는 실거주 목적에 한해 선별적 접근이 가능하며 투자 관점에서는 여전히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는 단지입니다. 사 위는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디엠씨 지능 아파트입니다. 이천삼 년 칠월 준공된 이 단지는 총 여섯 개 동 약 이백팔십 세대 규모의 중소형 구축 아파트로 지상 십육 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세권과의 접근성은 양호한 편입니다. 단지에서 수색역 및 증산역 모두 도보 약 천십오 분 거리로 더블 역세권이라 보기는 어렵지만 교통망 활용에 용이합니다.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연계된 수색상암 디엠씨 지역 마스터플랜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향후 접근성 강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준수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작은 슈퍼마켓, 편의점, 약국 등이 있으며 수색역 또는 증산역 인근의 상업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학군은 특별히 우수한 학군 정보는 없으나 실수요자 중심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확보 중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이 평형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약 칠억 팔천팔백만 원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최근 거래는 약 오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약 일억 팔천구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약 육억 원대 초중반 선이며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돼 전세가율은 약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하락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근에 입주한 대단지 신축 아파트들과의 경쟁으로 상대적 상품성 약화가 발생했습니다. 둘째, 고금리 대출 규제 영향으로 투자 수요가 둔화되고 전세가 하락과 함께 갭투자 전략이 어려워졌습니다. 셋째, 개발 호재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마스터 플랜의 실질적 실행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디엠씨 지능 아파트는 교통과 호재를 기반으로 입지적 잠재력은 갖추고 있지만 현재 구조적 상품성 부족과 신축 단지 대비 경쟁 열세로 인해 약 이십사 퍼센트 수준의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입지 대비 저렴한 매물이 등장한 시점이지만 투자 목적이라면 지티엑스 에이 및 지역 개발 상황이 실질화된 이후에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정적입니다. 삼 위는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미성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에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열 개 동 천삼백사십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은평구를 대표하는 구축 중 하나로 오랜 기간 실수요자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받아온 곳입니다.
교통 여건은 우수한 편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과 육 호선이 만나는 불광역까지 도보 칠 분, 톡바위역도 도보 구 분 거리로 더블 역세권 수준의 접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도심 접근성과 강북 주요 지역 이동이 모두 편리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탄탄합니다. 단지 인근에 엔씨백화점 불광점, 하나로마트, 청구성심병원, 불광시장 등 다양한 상업시설과 의료시설이 위치해 있어 자족적인 생활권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교육 여건도 괜찮습니다. 서울 불광초등학교, 서울대은초, 불광중학교 등이 도보 통학권에 있으며 학군 만족도 역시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단지 구조는 복도식 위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영 점 구칠 대로 구축단지 중에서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다소 부족하지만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으로 실거주자 만족도는 일정 수준 이상 유지되고 있습니다. 관리비는 계절별로 차이가 있지만 평균 약 이십삼만 원대로 부담이 크지 않은 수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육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구억 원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최근 거래는 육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약 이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하면서 하락률은 약 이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약 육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 사이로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를 약간 상회하거나 그 이하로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는 갭투자 유인이 줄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실수요 위주 접근이 필요한 상황임을 시사합니다. 하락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준공 삼십오 년이 넘은 노후 아파트로서 리모델링 추진이 늦어지고 있는 점. 둘째, 인근 수색증산 뉴타운 및 연신내 일대 신축 브랜드 단지와의 경쟁 심화. 셋째, 고금리와 전세가 동반 하락으로 인해 투자 매력이 약화된 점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역세권, 학세권, 대단지라는 기본 입지는 여전히 건재합니다. 따라서 실거주자라면 현재 가격 조정 구간에서 안정적인 입지를 저렴하게 확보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투자자라면 리모델링 또는 정비사업의 가시성이 확보된 이후 접근하는 것이 보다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위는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열여섯 개 동 천백육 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지상 십오 층 지하주차 포함 현대건설 시공의 힐스테이트 브랜드 단지입니다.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는 실수요자들에게 오랫동안 꾸준한 관심을 받아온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백련산과 응암구구역공원, 백련근린공원 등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숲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서울연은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고 충암중학교와 충암고등학교도 도보 오백십 분 거리로 학세권 프리미엄까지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교통 접근성은 다소 아쉬운 편이지만 녹번역과 불광역까지 버스로 십 분 내외 이동이 가능하며 서부선 새절역 예정의 개통 호재가 있어 향후 교통환경 개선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이마트 은평점, 하나로마트, 응암오거리 중심 상권이 차량 오백십 분 내외로 인접해 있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기본적인 어린이집, 작은 공원, 주민공동시설을 포함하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 대 수준으로 양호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전용 삼십이 평형 기준으로 일월에는 최고가 십일억 삼백만 원까지 거래됐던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 층 매물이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삼억 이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은 무려 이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저층이 팔억 원, 중층은 팔억 오천만 원 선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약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세 수요는 꾸준하지만 전반적인 갭투자 매력도는 하락한 상태입니다. 하락의 주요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일 년 고점에 매수된 거래들이 많은 상황에서 금리 급등과 함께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됐습니다. 둘째, 서울 외곽권이라는 입지적 한계 속에서 다른 신축 대단지와의 가격 경쟁력이 약화됐고, 셋째, 서부선 등의 교통 호재가 아직 실현되지 않아 기대감 대비 실질적 수요 회복이 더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는 학세권, 숲세권, 브랜드 대단지라는 삼박자를 갖춘 단지로 실거주 수요는 여전히 탄탄한 편입니다. 지금은 일시적인 하락 국면일 수 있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실입주를 고려한다면 안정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투자 목적이라면 교통 호재가 현실화되고 시장 심리가 회복된 이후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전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일 위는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녹번제알 진로 아파트입니다. 이천이 년 구월 준공된 이 아파트는 총 다섯 개 동 삼백사십일 세대 규모로 중소형 단지 구성입니다. 녹번역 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으며 자연환경도 우수합니다. 단지에서 녹번역까지 도보 오십칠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으며 뒤편으로는 북한산 자락이 펼쳐져 있어 조망권과 공기 질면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단지 내 공용 공간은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세대당 주차 대수 약 일 점 영오 대로 실거주에 어려움이 없으며 경비 시스템도 운영 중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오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최고가 칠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됐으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층 매물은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액은 약 이억 육천만 원, 하락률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전체 순위 중 가장 높은 낙폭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최저 오억 팔천만 원대이며 전세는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전세가율은 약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하락해 실질적인 가격 압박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하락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축 대비 상대적 가치 하락이 심화되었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일 년 고점 매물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피로감이 높습니다. 셋째, 생활 인프라가 시세 대비 충분히 갖춰지지 않아 역세권, 숲세권 대비 매력도가 낮아졌습니다. 넷째, 전세 매물이 거의 사라지면서 깡통전세 우려가 일부 존재합니다. 결과적으로 녹번화 아파트는 입지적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억 육천만 원 이상 떨어지며 은평구에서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실거주자라면 자연환경과 역세권 매력에 관심이 있는 경우 단기 조정시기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투자 목적이라면 실거주 중심의 접근 외에 추가 개발 호재나 생활 인프라 개선, 모멘텀 확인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은평구에서 최근 두 달 사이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상위 열 개 단지를 살펴봤습니다. 하락률은 최대 삼십사 퍼센트를 넘었고 가격 낙폭은 단지에 따라 이억에서 삼억 원 이상까지 벌어졌습니다. 공통적으로 나타난 특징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준공 이십 년 이상 된 구축 단지들이 대부분이었고, 둘째, 인근의 신축 브랜드 대단지들이 속속 들어서며 상대적인 상품성 열세가 드러났으며, 셋째, 고금리와 전세가 하락, 대출 규제 같은 외부 여건이 하락폭을 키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단지는 역세권, 숲세권, 학세권 등 입지적 메리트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락장의 끝자락에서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신다면 지금이야말로 단지별, 지역별, 상품별로 면밀히 따져볼 시점입니다. 이게 과연 진짜 바닥일까요? 아니면 더 내려갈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의 조정장이 기회가 될지 리스크가 될지는 여러분의 기준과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집값레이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